다목적실용위성 아리랑 삼 A호 발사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아리랑 삼 A호 발사가 성공하면 주간과 야간, 기상조건에 상관없이 지구의 정밀 관측이 가능해집니다. 김유영 기자입니다.
지난해 시월 최종 검사 완료 후 러시아의 야스니 발사장으로 이송됐던 다목적실용위성 아리랑 삼 A호가 오는 이십육 일 카운트다운에 들어갑니다. 아리랑 삼 A호는 당초 지난해 말 발사될 예정이었지만 러시아 현지 사정으로 세 차례 연기된 바 있습니다. 발사 시각은 새벽 세 시 팔 분경, 한국 시각으로는 오전 일곱 시 팔 분경으로 아리랑 삼 A호는 옛 소련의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우주 로켓으로 개조한 삼 단형 드네프르 발사체에 실려 발사됩니다.
로켓에 이제 위성을 탑재하는 일이 좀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페어링이라는 데 위성을 집어넣어가지고 지금 차량으로 이제 로켓까지 이제 접근을 해서 그 실는 일이 남아 있는데 탑재 모듈이 차량에 실어서, 실려서 지금 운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그 작업이 끝나면 거의 발사 준비는 그 완료가 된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
아리랑 삼 A호에는 우주에서 지상에 있는 오십 센티미터 크기의 물체까지 식별할 수 있는 고해상도 광학 렌즈와 오 점 오 미터급 적외선 관측 센서가 국내 최초로 탑재됐습니다. 아리랑 삼 A호가 성공적으로 발사되면 기상 조건에 상관없는 지구의 정밀 관측 체계를 갖추게 됩니다. 주로 도시 열섬 현상 등 기후변화 분석과 재해재난과 환경감시 등에 필요한 고품질 영상을 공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케이티비 김유영입니다.